오늘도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로블리예요.
안녕하세요. 고라파덕입니다. 오늘 이렇게 텔레파시 이벤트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쁘네요.
저도 고라파덕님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기쁩니다. 오늘의 메가펫은 플라워파워 아기 오리입니다. 요즘 에그 이벤트도 있고 해서 너무 바쁘네요. 하지만 차근차근 하나씩 잘해보겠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꼬돌이는 그냥 그 자체로도 예쁜데 네온하고 메가는 더 이쁘네요. 그럼 텔레파시 이벤트 하러 가볼까요? 고라파덕님 빨리 오세요.
네, 가고 있습니다.
표시판 들어주세요. 그럼 한 가지를 선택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선택했습니다.
그럼 같이 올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우와, 같은 게 나왔네요.
너무 좋아요. 제가 당첨이 되다니 꿈만 같아요.
다시 한번 당첨 축하드립니다. 젖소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벌써 세 분이나 저의 마음을 읽으셨네요. 역시 우리 구독자분들 대단하십니다.
저는 언제나 운이 안 좋았는데 당첨이 되다니 저한테도 이런 일이 생기네요.
다시 한번 당첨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